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가려움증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려움증의 주요 원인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피부의 건조함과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이러한 원인들이 어떻게 우리의 피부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공기가 건조해져서 피부가 더 쉽게 건조해지곤 합니다. 건조한 피부는 보호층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알레르기도 가려움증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꽃가루, 먼지, 동물의 털 등 여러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우리의 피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각자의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환경적 요인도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습한 환경, 고온의 날씨, 그리고 특정 화학물질의 노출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피하거나 관리하는 것이 가려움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가려움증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피부 보습입니다. 꾸준한 보습제 사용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건조로 인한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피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를 자극하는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을 피하고 순한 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 변화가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한 가려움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부과 전문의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맞춤형 치료 방법을 제시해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치료와 관리를 통해 가려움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가려움증 원인과 해결 방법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